자, 이번 시간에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를 구해서 환생도 해보고, 그리고 우리 여기 Fuse Machine 브레인롯 갓 등급 4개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환생 때 얻은 아이템들 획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타격, 모든 공격에 우주 폭발음 발생. 사실 솔직히 타격은 필요 없을 것 같고 레인보우 레이스 칼이 너무 좋아서 레이저 망토 하나 사보겠습니다. 자, 레이저 망토. 뭐야? 아, 클릭한 대로 레이저가 나가네? 아, 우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있으면은 환생이 가능했는데 이제 업데이트가 좀 여러 번 있었거든요. 천상기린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환생을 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생! 헤잇! 아, 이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필요한 게 맞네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는 결국 필요하네. 다음 환생에 이제 페인트볼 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splatter 타격이랑. 3층이 되었어요. 와우, 3층 됐다, 3층. 저도 드디어 3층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랑우티니 아나나시니랑 프리고 카멜로, 그 다음 라이노 토스티노, 그 다음 저거 새로 나온 달리는 선인장 친구 미스틱 4마리 넣어서 요거 Fuse Machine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 기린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지금 얘는 도감에 등록해놨고, 사실 아보카도릴라랑 토브토브토브랑 기린 이거 3개는 없어서 이 3개 중에 하나만 나오면은 도감 등록은 할 수 있을 듯. 개인적으로 기린 갖고 싶습니다. 저거 오렌지 기린 나와주면 좋겠네요. 30분 뒤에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분이 지났고요. Ready. 오, nice. 오렌지 나왔다. 딱 제가 필요한 게 나왔어요. 오렌지 기린. 제가 가지고 싶어 했던 건데 나왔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브레인롯 갓 등급의 친구들도 4개를 Fuse Machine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넣었고요. Go. 1시간 30분. 오케이. Fuse Machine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제일 낮은 확률의 브레인롯 갓 나왔네요. 아, 제일 낮은 확률 아니구나. 제일 높은 확률이구나. <laughs> 아, 있는데? 하필 한번 얻었었던 애를 얻었네요.
Tralalita tralala. Tralalita tralala. Nubini pizzanini. Tralalita tralala. Nubini pizzanini. Tralalita tralala. Tralalita tralala. Tralalita tralala. Tralalita tralala. Nubini pizzanini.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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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 Nubini pizzanini.
2초 남았을 때 8번 써서 교체시킨 다음에
PPT.
Giraffa celeste.
간다. 내 거야? 먹었습니다. 천상기린 훔치는 거에 성공했죠? <laughs> 이 천상기린이 왜 필요하냐면 제 부계정 환생 때 필요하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방금 훔친 이제 천상기린 덕분에 부계정도 3층으로 환생을 성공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본캐 부계정, <laughs> 본캐 부캐 둘 다 3층 완성했고요. 이제 트랄라제로 트랄랄라를 먹으면 됩니다. 근데 먹기 전에 지금 1시간 30분 뒤에 이제 1시간 20분 뒤에 이 fuse machine이 사라지고 새로운 machine이 추가되거든요. 그거 machine 받으면서 이벤트까지 한번 같이 받아보겠습니다. 자, 이벤트 바로 시작합니다. 4시 됐습니다. 새벽 4시고요. 이벤트 시작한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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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우. machine이 사라지고 새로운 machine 들어왔고요. 옆에 그리고 스파이더 세미의 기지가 나타났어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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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갤럭시 거리로 워터멜론 드릴로.
Gorillo Watermelondrillo.
일단 먹어놔. 안녕하세요, 모두. Hi. 세미의 기지 있었는데 없어졌어. 이제 이벤트 하나보다 새로운 거 나왔는데 한번 볼까요? 이게 뭐죠? Craft machine. 이걸 넣어주면은? 뭐야. 아, 얘를 만들려면 얘네가 필요한 거네. Bubblegum 나왔고요. Nice. 자, 이러면은 완성할 수 있죠. 반디토. 만들었다, 만들었다, 만든다, 만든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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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만드는 거 아니야? Craft now. 아, 뭐 시간이, 6분이 필요하네요. 6분, 6분 뒤에 만들 수 있고요. 아, 난리 났어요. 아주 그냥. 세미 베이스 나왔어. 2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저 있다. 가져오겠습니다. 뭐가 나왔을까? 일단, 이거 다이아.
Bisonte Giuppiter.
비손테.
뭐야, 잘못 왔어. 내 기지가 아니었잖아. 여기 또 2층엔 뭐야? 2층엔 갤럭시네?
Bisonte Giuppitere.
비손테 주도베들레이에. 비손테가 많이 나왔네. 1분 남았어요. 빨리 먹어야 합니다. 오, 갤럭시 타코 뭐야?
Lucky Block.
못 먹을 뻔했네. 봐봐. 지금 그거였어. 잠깐 이벤트 멈춘 거야, 지금. 서버 안 좋아서. 이게 그냥 lucky block 아니야, 필요 없을까? 뭐야? 이거 그냥 lucky block 아니었어? 이런 애가 나온다고? Secret 나오는, secret lucky block이었어? 자, 라스 뭐, 카푸치나스. 라스 카푸치나스. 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45분이나 걸려? 갤럭시 lucky block 타코 한번 까보겠습니다. Go! 아! 하필 나도 얘가 나오냐? 부캐 에일리언 슬랩 나왔다. 에일리언 슬랩이다? 야, 꽤나 오래 스톱 되는데요? 안 움직이는데? <laughs> 꽤나 오래, 야, 이거 꽤 오래 간다. 꽤 오래 가네.
Lucky Block.
Admin block 3개.
Lucky Block.
Admin block 3개 사주고.
Gattatino Nyanino.
뭐야, 까따티노 뭐? 누구야, 누구야? 우와, 뭐야. 오, 저 처음 보는데? 우와, 처음 보는 애다. 가타티노 냐니노. Nice! 뭐 붙었고요, 또, 추가로. 거미 안 붙나요? 사겠습니다.
Gattatino Nyanino.
가타티노 냐니노.
Sammini Spiderini.
뭐야, 스파이더리니 나왔어? 세미니 스파이더리니? 다이아 같은데? 이 앞에 이거 뭐야? 오케이. 다이아 사미니 스파이더리니 나왔고요.
Sammini Spiderini.
삽니다. 상점. 세미 spawn base도 같이 나온다고 갑자기? 아, 미친. 뭘 팔아야 될까? 얘 팔아. 네. 팔고. 세미 쟤도 사야 될 것 같은데.
Breste Patipu.
오케이? 끝났어? 끝났다고? 조금 아쉬운데?
Cacasito Satalito.
뭐야, 카카지토 사사루 뭐야 이거? 처음 보는 친구 나왔다. 이거는 부캐 자리 생겼거든요?
Cacasito Satalito.
카카지토 또 나온다고? 아, 이거 내가 산 거구나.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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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뭘 하려고 하는 거지? 더 있어? 그래, 이렇게 끝나면 아쉽지. 뭐, 타노스요? 버블 머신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Ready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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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빼.
Las Capuccina.
오케이, 라 카푸치나스, 라스 카푸치나스 뽑았고요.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와, 뭐야, 뭐야, 뭐야. 추가했다. 이거는 할만한데요? 자, 이러면은 만들 수 있어요. 블랙 골라라라라 <laughs> 만들겠습니다. 1시간 29분. 오케이. 열어.
Fragola la la la.
프라골라라랄라. 골드네요, 골드. 골드 프라골라라랄라. <laughs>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이벤트도 한번 즐겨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를 이벤트에서 먹었기 때문에 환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환생하고 스타트 하는 걸로.